안녕하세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어요. 아빠 폰을 가지고 노는데 통화 목록에 한 번호가 엄청 많이 찍혀 있더라군요. 거의 매일 이에서 삼 시간씩 통화를 한 거예요. 근데 그 번호는 유일하게 저장이 안 돼 있었습니다. 제가 이게 뭘까? 뚫어지게 쳐다보니까 아빠가 갑자기 당황해서 핸드폰을 뺐더라고요. 이게 뭐길래 당황하시지? 그 이후 의심이 시작됐습니다. 가끔 아빠 폰 몰래 보면 연락 주세요, 회의 중 이런 문자만 빼놓고 다른 문자는 다 삭제돼 있었어요. 참고로 그 당시 아빠는 엄마랑은 문자를 전혀 안 했습니다. 그런데 그 번호랑은 문자를 엄청 했어요. 그 사람이 종성씨 연락 주세요, 경숙 이런 식으로 남긴 문자를 보고 이름을 알게 됐어요. 아빠 회사 홈페이지 직원 연락망에서 경숙이라는 이름을 검색하니 나오더라고요. 아빠 또래의 여자였습니다. 불륜이라는 심증은 가는데 정확한 물증이 없었어요. 머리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냥 잊자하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흘러 다시 아빠 핸드폰을 보게 됐는데 그 여자가 자기 출장 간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내 생각하며 즐겁게 다녀 아빠가 이렇게 문자를 보낸 겁니다. 이렇게 확실하진 않은데 자꾸 애매한 증거만 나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 이름이 진석이라고 저장돼 있더군요. 여기서 불륜이 확실하다고 느꼈습니다. 그 후로 문자 엄청 열심히 하다가 제가 옆으로 쓱 지나가면 갑자기 당황하면서 허겁지겁 손으로 화면을 가리더군요. 그게 너무 티가 났어요. 그 당시 아빠가 가정에 소홀한 적은 없었습니다. 엄마한테도 정말 잘하고 술, 담배 전혀 안 하고 집에 꼬박꼬박 일찍 오고 사람도 그냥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 사실을 안 지 이 년이 지나서도 사실상 가정의 평화를 깨기 싫고 또 아빠가 별 문제를 일으킨 적도 없어서 말할 필요성도 못 느끼고 있었습니다. 찝찝하고 배신감이 들었지만요. 그냥 잊고 살았지만 가끔은 이 사실을 나만 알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힘들었어요. 친오빠한테도 친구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친구를 다 우리 아빠를 부러워했거든요. 엄청 가정적이고 나한테 간섭 잘 안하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는 아빠라고 말이에요. 그러다가 아빠 핸드폰에 새로운 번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자 말고도 다른 여자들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엄마에게 들키게 됐고 결국 두 분은 이혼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저러한 사정으로 엄마는 오빠랑 저는 아빠랑 살게 됐습니다. 아빠는 엄마와 이혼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오랫동안 만났던 그 경숙이라는 직장 여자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문자로만 오랫동안 봤던 그 여자가 제 새엄마가 된 거죠. 그런데 새엄마랑 살면서도 계속 다른 사람이랑 바람을 피더군요.
나중에는 문자랑 전화를 새엄마가 다 보도록 그대로 두기까지 하면서 또 산악회 같은 동호회 여러 군데에 가입하시더니만 거기서 만난 여자들이랑 문자를 하루 종일 주고받으셨어요. 바람 피는 거 그리고 여자들한테 찝쩍대는 거를 새엄마한테 매번 들면서도 쉬지 않으셨죠. 새엄마는 본인도 불륜녀에서 아내 자리를 차지한 처지라 그런지 병적으로 아빠한테 집착했고 그럴수록 아빠는 숨이 막히다며 밖으로만 도셨습니다. 집안은 하루가 멀다 하고 뒤집어졌어요. 새엄마는 항상 저를 경멸 섞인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네 아빠 싫으니까 너도 싫어라고 말하며 대놓고 눈치를 줬어요. 눈칫밥 먹으면서 집에서 죽은 듯이 생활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생이 되자마자 기숙사를 신청했네요. 단 한 번도 기숙사에 찾아온 적이 없던 아빠가 어느 날은 저를 보러 오셨더군요. 그래도 아빠라고 반갑고 고마웠는데 알고 보니 저 보러 간다는 핑계대고 집에서 나온 거더라고요. 그놈의 바람을 위해서요. 저를 보자마자 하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나 지금 네 새엄마 몰래 드라이브하러 왔어. 그러니까 너 나랑 같이 저녁 먹었다고 해라. 알았지? 너네 새엄마한테 전화 오면 무조건 나랑 저녁부터 늦게까지 있었다고 해. 제 앞에서 당당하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아빠가 제 아빠지만 진짜 미친놈 같더군요. 진짜 내가 스트레스 받아서 자살하면 저 정신병 고치고 새엄마랑 같이 잘 살까? 몇 번을 고민했습니다. 근데 용기가 없어서 시도도 못했어요. 맨날 혼자 울 뿐이었죠. 그러다가 대학교에 들어간 다음부터는 아빠와 인연을 끊어버렸습니다. 아빠의 지원도 받지 않고 혼자 힘으로 등록금을 벌어서 생활할 생각으로 수능 보자마자 열심히 과외 알바를 뛰었어요. 모은 돈으로 대학교 근처 작은 원룸을 구해 들어갔고 아빠에게 이별을 고했습니다. 등록금을 이체하고 나서 바로 몇 시간 뒤 학교 행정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미 등록금이 들어와 있다고요. 환불 계좌를 알려달라 하더군요. 알고 보니 아빠가 저희 학교에 전화해서 등록금과 계좌번호를 물어봐서 저에게 말없이 이체를 해주셨더군요. 아빠한테 전화해서 다음 학기 등록금부터는 나 혼자 해결하겠다고 이제는 연락하지 말라는 문자를 보냈더니 알겠다고 하시더군요. 그 후로 저희 부녀 단 한 번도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아빠는 더 자유롭게 여러 여자를 만나실 수 있어서 좋으셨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장학금을 받기 위해 학점 관리를 무척 열심히 했습니다. 과외 여러 개 뛰는 것보다 그 편이 낫다 싶었거든요. 다행히 한 학기를 제외하고는 전액 장학금을 탈 수 있었고 졸업까지 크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교 졸업을 앞두었을 때 연락 한 번 없던 오빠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가 하시던 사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다고요. 알고 보니 엄마 사업은 아빠와 이혼 후부터 쭉 힘들었었고 둘이서 제대로 입지도 먹지도 못했다더군요. 안쓰러운 마음에 대학교 졸업과 동시에 엄마의 생활비를 제가 보태기 시작했습니다. 오빠도 저와 비슷한 시기에 직장 생활을 시작했어요.
월급은 쥐꼬리고 여기저기 떼는 게 많아서 힘들다고 하길래 제가 철마다 오빠 옷도 사 입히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빠 카톡 프로필 사진을 보니 여자친구가 생겼더군요. 집에는 생활비 한 푼 안 주고 돈 뜯어가면서 엄마가 사업용으로 구입하신 차에 기름 채워놓으면 끌고 나가서 싹 비워오는 건 기본에 그 차에 여친 태워서 여기저기 여행 다니며 돈 펑펑 쓰고 다녔더라고요. 오빠가 그간 얼마나 가난에 치이면서 힘들었을까, 이제 돈 벌고 하니까 연애도 하고 놀고 싶을 만도 하지라는 생각에 전 그냥 못 본 척 모른 척 했습니다. 적어도 저는 아빠와 새엄마 때문에 정신적으로 고통스럽긴 했지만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웠으니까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났습니다. 오빠도 이제 돈 좀 번다고 엄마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빠한테 연락해서 이제부터 생활비 좀 내라. 나는 그동안 했으니 이제 내 공부 좀 하겠다. 그랬더니 갑자기 결혼을 한다더군요. 원래 몇 년 후에 하고 싶다고 본인 입으로 말해와 놓고서 말이에요. 여자가 저랑 동갑이라 이십 대였고 급하지도 않았어요. 딱 사이즈 나왔죠. 집에 생활비 주기 싫어서 결혼하겠다는 거였어요. 어느 날은 둘이 싸우고서는 오빠가 헤어지자고 하고 일주일간 그 여자 연락을 다 씹었나 봐요. 그랬더니 저희 집에 갑자기 그 여자가 쳐들어와서 우리 엄마 붙잡고 울고불고 빌었다고 합니다. 결국 엄마가 오빠를 설득해서 다시 만났어요. 그렇게 결혼 준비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 엄마, 제가 집에 돈을 그렇게 갖다 바쳐도 나는 아들밖에 없어. 아들 하는 분이셨어요. 오빠는 집에 돈 십 원도 안 가져오고 집에서 손 하나 까딱 안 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엄마는 아들 최고 만 외치던 분이셨어요. 뭐 평생을 그러셨던 분이라 뭐 그러려니 했었는데 아니, 상견례부터 대박이었습니다. 상견례를 그 사돈댁 동네에서 하자고 하더군요. 서울 시내이고 차로 갈 거니까 오케이 했습니다. 저희는 꽃단장하고 열심히 차려입고 신경 써서 삼십 분 먼저 갔는데 약속 시간이 지나도 나타나지 않더군요. 결국 삼십 분 지나서 나타났는데 늦어서 죄송하단 말 한마디 없었어요. 그런데 그 집 남동생만 멀쩡하게 차려입었더군요. 딱 봐도 그 집 아버지는 집에서 입고 나온 옷이었고 그 집 어머니는 추리닝 입고 오셨어요. 머리나 화장 따위 당연히 안 하셨고요. 돌아와서 이게 우리 집 무시하는 게 아니냐며 제가 난리쳤더니 저희 엄마 눈은 다 동태눈인지 절대로 우리 아들 예기장인 장모는 추리닝을 입은 적이 없고 정장이었다며 우시더이다. 그때 결혼식 불렀어야 했어요. 결사반대를 할 걸 너무나도 후회가 됩니다. 그 되바라진 예비 새언니가 결혼식 날짜 얼마 안 남겨두고는 우리 엄마를 찾아와서 어머니, 저는 오빠랑 결혼할 생각만 했어요. 오빠네 가족 같은 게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제가 왜 그래야 하죠?
그래서 말인데요. 저 어머니 모시고 못 삽니다. 어머니 혼자 이 집에서 나가 사세요. 라고 했답니다. 그냥 오빠 시켜서 말했어도 되고 그냥 좋게 말했어도 되는 게 아닌가요? 그렇게 함부로 그렇게 나댔어야 하는 걸까요? 엄마 펑펑 우셔서 저 솔직히 화났습니다. 저 예의 예절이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문자 보냈어요. 우리 오빠 고아 아닙니다. 우리 엄마가 고생하면서 키우셨어요. 그러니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우리 오빠를 정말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사람 낳아주고 키워주신 분이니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주세요. 얼마 후에 제게 전화가 오길래 저는 속으로 아, 나랑 대화를 하려나 보다 잘됐다 하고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가 다 끝나기도 전에 미친놈, 욕세례를 오 분씩이나 쏟아내더군요. 너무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워서 뭐라 대꾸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런데 순간 그 욕 끝에 애비도 없이 자라서 그 모양이냐 소리가 들려오더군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또 다른 여자들은 결혼 준비하면 회사 그만두고 노는데 나는 왜 너네 오빠 같은 사람을 만나서 힘들게 일하면서 준비를 해야 돼? 라고 하더이다. 어처구니 없어서 그럼 재벌 집아를 만나시지 그랬어요. 내가 우리 오빠 만나라고 등 떠밀었어요. 해주고는 바로 집에 연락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초등학교 오빠는 이 얘기를 듣고는 그게 사실이면 자신도 욕하고 부모도 욕했으니 결혼 취소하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끝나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본격적인 시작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이 여자의 생쇼가 시작됩니다. 자신은 죽어도 그런 말을 한 적 없다더군요. 안부 전화를 했을 뿐인데 제가 다짜고짜 소리 지르며 욕을 했다고 하더이다. 모두 다 자기를 파혼시키려고 지어내는 말이라고요. 저 살다 살다 이런 경우 처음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자가 할리우드 배우 뺨치게 눈물 연기를 어찌나 해대는지 제가 다 그걸 보면서 기립박수를 칠 뻔했습니다. 결국 오빠도 넘어가고 아들 말이 법인 엄마도 저 때문에 결혼 깨질까봐 태도가 변하시더군요. 저는 솔직히 이때 가족에 대한 정나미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결혼식 한다길래 결혼은 지들 인생이니까 이러고 말았어요. 제가 해준 게 받아낼 생각조차 해본 적 없었고 전 정말 시월 한 장 받기는커녕 축의금만 잔뜩 했어요. 결혼식 내내 노예처럼 부림 당했고요. 핸드폰 세 개 들고 오는 전화 다 받고 사람들 식사 챙기고 저는 쫄쫄 굶고 자리에 앉지도 못했습니다. 결혼식 보지도 못하고요. 나중에서야 원래 그런 거 친구들이 해주는 거고 가족은 맨 앞에 앉아있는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렇게 결혼식 날 그 엄마인 사돈은 술 먹고 우리 다 있는 앞에서 사위인 오빠한테 삿대질하며 우리 딸 고생시키면 더 가만 안 둘 줄 알아. 우리 딸 뒤에는 백만대군이 있어라고 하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식을 치르고 신행을 가더니 그때부터 새언니는 우리 엄마랑 연락을 끊었습니다. 결혼 전까지는 결혼 깨질까봐 겁났는지 불여시짓을 하더니 말이에요. 그리고 엄마 생신이 돼서 어거지로 모였는데요. 그날 엄마가 그래도 이렇게 모였으니 서로 지난날의 오해를 풀고 가자 하셔서 결혼 전 전화 욕설 사건 얘기가 나왔습니다. 솔직히 내가 그때 미쳐서 그랬다. 진심으로 잘못했다. 사과만 했으면 저 하나도 뭘 어쩌겠어요. 제가 결혼한 사람 아닌데. 그런데 끝까지 제가 지어낸 말이라며 또 눈물의 똥꼬쇼를 펼치더군요. 그게 사실이라면 저 당장 벼락을 맞아 죽어도 싸요라는 말을 겁도 없이 하길래 그래. 그럼 그래야지 하고 제가 싸대기를 날렸습니다. 저 누구 쳐본 적이 그때가 처음이라 그때 손 부들부들 떨려서 제대로 때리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정말 제 손이 나가자마자 저에게 몸을 날려서 제 배를 발로 차고 발길질을 사정없이 해대더군요. 그것 보고 평소 싸움 좀 했구나 느껴졌네요. 그 후로 그 여자는 저에게 발길질을 한 건 다 잊어버리고 저에게 뺨을 너무 심하게 맞아서 억울하다며 그 일을 핑계로 시댁과 아예 연을 끊어버립니다. 그 뒤로 얼굴을 못 봤어요. 명절에는 오빠가 빈손으로 혼자 왔습니다. 안방에 드러누워서 한두 시간 핸드폰 게임하다가 저랑은 말도 안 섞고 엄마가 제가 벌어서 드린 돈으로 만드신 반찬을 바리바리 싸주면 그게 차에 싣고 갔습니다. 차 얘기도 해야겠네요. 우리 엄마 차를 지가 팔아야겠다고 하더군요. 신나게 데이트용으로 쓰더니 너무 중고라 폐차할 지경이라고 하면서요. 엄마가 차 필요하다고 안 판다 했는데도 결국 팔았다고 통보 왔네요. 그래서 차 팔은 돈 달라고 했더니 데이트할 때 딱지 붙어서 안 내고 쌓인 벌금 내느라 다 썼대요. 엄마는 운전하시던 분인데 그 일로 발이 묶이셨어요. 아참 결국 엄마는 정말 쫓겨났고 결국 제가 있던 곳방 빼서 엄마랑 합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사는 집이니까 생활비 제가 내는 게 당연하다며 결혼 전에도 그랬듯이 결혼 후에도 오빠 십 원 한 장 없더군요. 제가 지금까지 집에 생활비며 오빠한테 갖다 부은 돈 합쳤으면 저는 서울에서 집 샀습니다. 그 이후로 엄마가 수술을 몇 차례 하셨는데 병원에 다닐 초도 오지 않더군요. 그리고서는 아기를 낳더군요. 그런데 조산을 해서 아기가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며느리의 막장을 아는 주변 사람들은 아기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그 여자랑 너네 오빠 천벌 받네라고 할 정도였어요. 네, 다 좋아요. 저희한테는 얼굴도 안 보여주더군요. 그런데 돌잔치를 부르네요.
그래도 조카 돌잔치라고 그때 금갑 최고 찍었을 때인데 돌 반지 들고 갔습니다. 그래도 조카 처음 봤다고 안아주고 있었죠. 그런데 사회자가 시키니까 우리 엄마한테는 마지못해 인사하더니 저는 투명인간 취급을 하더라고요. 본 척도 안 했어요. 그 흔한 담배품도 여기저기다 뿌리고는 우리 보고 가족이니까 가져가지 말래요. 친구를 줘야 한다고 그 자리에서 남동생이 환하게 웃으며 저희 엄마한테 인사하더라고요. 주신 차는 아주 잘 쓰고 있어요 하고 하면서요. 아, 네, 했다던 우리 엄마 차는 그 집 남동생 결혼 선물로 가 있더라고요. 하하, 그래도 오랜만에 얼굴도 봤고 마침 딱 그 일주일 뒤에 엄마 생신이셔서 같이 밥 먹자는 얘기가 나왔죠. 결혼하고 몇 년 만에 지들이 먼저 돌잔치에 불렀잖아요. 그런데 안 오겠답니다. 그래서 엄마가 한마디 하셨어요. 돌잔치에 내 신우가 축하해주러 왔는데 인사도 안 하고 그건 아니지 않니? 옛날에도 네가 거짓말한 거지? 그러니 그놈 또 멋들어진 연기를 시작하더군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어머니 정말 너무하세요. 저 정말 너무 억울해요. 이 자식 하면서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마인 사돈이 저희 엄마에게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당신이 뭔데 우리 딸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어디서 감히 우리 딸을 울려. 블라블라 욕지거리를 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 그 엄마의 그 딸이더군요. 그렇게 폭언을 당하고 엄마 또 펑펑 우시다가 집에 가셨습니다. 며칠을 앓아누우셨어요. 정신과 가서 우울증약까지 처방받아 오셨더군요. 그러다가 악에 받치셨는지 도저히 안 되겠다고 아들이랑 며느리 집에 찾아가서 얼굴 보고 말해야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동안 아들 내외 사는 집에 구경 한번 간 적 없었던 엄마예요. 오빠 내외는 사돈이랑 한 동네에 신혼집을 얻어 살고 있습니다. 저는 사돈댁에서 폭언을 했는데 폭행도 할까봐 엄마 혼자 보낼 수가 없어서 따라갔어요. 아파트 단지 안에 들어서서 엄마가 전화를 하니 오빠가 걸어 나오더군요. 그런데 정말 순식간에 상상도 못한 일을 겪게 됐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달려오더니만 제가 길에 쓰러질 정도로 두 차례나 제 뺨을 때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삼십여 분간 제가 경찰 불러서 경찰이 올 때까지 저를 밟아댔습니다. 야속한 우리 엄마는 본인 딸이 그런 꼴을 당하고 있는데도 본인 아들을 신고하기는 싫었는지 어쩜 좋니 어떻게 하니 하면서 지켜만 보고 계셨고요. 경찰서 가서 왜 그랬냐는 경찰의 물음에 오빠의 대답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한테 화가 났는데 엄마를 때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랬어요. 이 말을 듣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미친 거 아닐까요? 병원에 가려고 하니 오빠란 놈이 미안하다고 집에 가서 지갑을 가져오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 뒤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병원비 해결하라고 연락했더니 네가 맞을 만해서 맞은 거니까 네가 알아서 해결해 라고 하더군요. 한마디로 경찰서에서 풀려나니 말이 바뀐 거죠.
고소를 취하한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엄마가 옆에서 네 오빠 인생 망치지 말고 고소 취하하라고 소리치는 걸 봐서 그런지 제가 고소를 취하한 줄로만 알더군요. 이 일로 장기간 회사를 못 갔어 결국 회사도 그만둔 저에게 문자로 계속되는 폭언을 했어요. 저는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증거로 남길 뿐이었죠. 새언니라는 그 여자가 더 웃기더군요. 저한테 협박을 하기 시작했어요. 슬슬 지 남편 전과자 되게 생겼으니 무서웠나 봅니다. 고소 취하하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네 오빠 전과자 되면 이혼하고 애기 두고 도망가겠다 하더이다. 아니 이게 저한테 통할 줄 알았나 봅니다. 그러라고 했습니다. 우리 오빠랑 이혼하고 애기 두고 가라고 오빠가 알아서 하지 않겠냐고 했더니 또 온갖 욕설을 퍼붓더이다. 그러면서 자기가 이혼하면 제가 위자료를 줘야 한대요. 이거지 같은 집안에 시집와서 본인이 당한 거 생각하면 치가 떨린다면서 말이에요. 참고로 우리 집이 그 집보다는 잘 살고 오빠도 연예인 닮은 외모에 그 여자는 표독스럽게 생겼고 학벌도 오빠는 대졸이지만 그 여자는 중졸이에요. 맞벌이하면서 돈 열심히 모으자면서 여자가 꼬셔서 결혼했는데 결혼하자마자 이십 대 여자가 일 관두고 전업주부에서 오빠가 죽는 소리 했고요. 그래놓고 임신 중에 여기저기 쏘다녀서 아기가 밑으로 내려와서 조산했다고 들었어요. 아들만 오냐오냐 키우신 우리 엄마는 여자가 잘못 들어와서 집안을 쑥대밭을 만들었다고 하시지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오빠부터가 제대로 된 인성을 갖추지 못했으니 그런 여자를 만난 거지요. 피리피리 유유상종 아닙니까? 어릴 때부터 제가 막내 아니라 누나 같다고 오빠 아니라 동생 키우는 것 같다 소리 듣고 자랐어요. 그래도 자존심 안 상하게 챙겨주려 노력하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새언니 전까지만 해도 여자친구 집에 데려오면 내 동생한테 잘해야 한다 말하던 오빠가 어디 가서 제 자랑하고 다니던 오빠가 저를 그렇게 무자비하게 폭행하고도 사과 한마디 안 할 정도의 냉혈한으로 변한 건 충격적이더군요. 그냥 처음부터 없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야겠다 싶습니다. 고소취하 생각 없습니다. 합의 또한 없을 겁니다. 이혼하든 말든 신경도 안 쓰입니다. 참고로 엄마랑도 인연 끊었습니다. 함께 살던 전셋집 보증금 빼서 월세로 바꾸고 제 짐 다 들고 나왔어요. 월세, 엄마가 알아서 하시겠죠. 더 이상 생활비 십 원도 드릴 생각 없습니다. 남편에게 그리고 아들, 며느리에게 그리고 딸에게도 버림받은 엄마가 한편으론 불쌍하기도 하지만 제 인생을 불쌍하게 만들면서까지 엄마랑 인연을 이어가고 싶지 않네요. 오빠는 이 얘기를 듣고는 그게 사실이면